사. 큰 배를 만든 노아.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많은 자녀를 주셨고 손자, 손녀도 많이 주셨단다. 아담과 하와의 손자, 손녀에게도 하나님께서 많은 자녀를 주셨지. 그러면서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의 수가 점점 늘어났어. 그 사람들이 모두 행복하게 잘 살았을까? 아니란다. 사람들이 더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고 오히려 나쁜 일을 많이 했지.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나쁜 짓을 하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씀하셨어. 하지만 사람들은 그 말을 듣지 않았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거지. 이런 사람들을 보고 하나님은 무척 화가 나셨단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저 못된 사람들을 세상에 살도록 내버려둬서는 안 되겠다. 다행스럽게도 세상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딱 한 사람 있었단다. 바로 노아였어. 노아는 하나님께 순종했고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했어. 노아에게는 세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셈, 함, 야벳이었지. 이 세 명은 결혼해서 모두 아내가 있었어. 노아의 세 아들은 모두 결혼을 했지만 아직 자녀는 없었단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노아야, 큰 배를 만들어라. 너의 세 아들도 배 만드는 일을 함께 돕도록 해라. 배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내가 자세히 설명해 주겠다. 그 배는 아주 특별한 배가 될 것이다. 그 배는 네모난 모양의 방주가 될 것이다. 먼저 방주를 왜 만들어야 하는지 설명해 주겠다. 조금 있다가 내가 엄청나게 많은 비를 세상에 내릴 것이다. 세상 모든 것이 물속에 잠길 것이다. 집과 나무, 심지어 산들도 다 잠길 것이다. 사람들은 모두 물에 빠져 죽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너는 아니다. 너와 너의 아내, 그리고 너의 아들들과 며느리들도 함께 방주로 피하게 될 것이다. 너의 가족 여덟 명만 방주에 들어가게 하겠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방주를 아주 크게 만들라고 하셨어. 왜 이렇게 크게 만들라고 하시는 걸까? 여덟 사람이 탈 거라면 작은 배로도 충분할 텐데 말이야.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조금 달랐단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계획을 세우고 계셨는데 그것은 작은 배로는 어림도 없는 그런 계획이었어. 방주 안에는 아주 많은 동물이 들어갈 계획이었단다. 세상이 모두 물에 잠겨버리면 동물들도 다 죽게 될 거야. 동물들이 완전히 없어지는 거지. 하나님은 그걸 원하지 않으셨어. 그래서 모든 동물들을 두 마리씩 방주에 태우려고 하셨단다. 수놈과 암놈 이렇게 두 마리씩 말이야. 노아의 가족 여덟 명과 모든 동물들이 방주 안으로 들어갈 거야. 거기다 적어도 일 년 동안 방주 안에서 사람과 동물들이 먹을 음식도 충분히 실어야 하겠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방주를 크게 만들라고 하신 거야. 노아는 하나님께 순종했어. 아들들과 함께 망설이지 않고 방주 만드는 일을 시작했지. 나무를 베어오고 그 나무를 잘라 널빤지를 만들었어. 그리고 못질을 해서 배를 만들었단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방법 그대로 만들었어. 배 옆에는 아주 커다란 문을 만들었지. 코끼리도 방주 안으로 성큼 들어올 수 있어야 하니까 말이야. 배의 천장에는 창문도 만들었지. 방주 안이 깜깜하면 안 되잖아. 배를 만드는 일은 아주 오래 걸렸단다. 주위 사람들은 오가며 노아 가족이 배 만드는 광경을 보았지. 모두들 놀라서 말했단다. 노아, 도대체 뭘 만드는 거요? 육지 한가운데 이렇게 큰 배를 만들어 어떡하겠다는 건지. 여기는 물도 없는데 배는 어떻게 띄울 셈이요? 노아는 하나님께서 비를 많이 내리셔서 모든 것이 물에 잠기고 사람, 동물 가리지 않고 모두 물에 빠져 죽게 될 거라고 설명해 주었어. 노아는 계속해서 설명했단다. 지금까지 당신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들을 하나님께 모두 말씀드리시오. 잘못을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리면 당신들도 방주에 탈 수 있소. 하지만 사람들은 노아의 말을 믿지 않았어. 오히려 노아를 비웃으며 예전에 하던 나쁜 짓을 그대로 계속하면서 하나님마저 비웃었단다. 드디어 방주가 완성되었어. 노아는 먹을 것을 방주에 실었지. 동물들을 위해서 바닥에 깔 볏짚도 실었단다. 저쪽에서 말 한 마리가 달려오고 있네. 그 옆에 또 한 마리가 달려와. 수놈말과 암놈말이야. 두 말은 함께 방주 안으로 들어갔지.
잠시 후 원숭이 두 마리가 달려왔어. 원숭이는 긴 팔을 뻗어 흔들흔들 매달리며 방주 안으로 들어갔단다. 그 뒤를 이어 사슴 두 마리, 사자 두 마리, 곰 두 마리가 들어갔지. 모두 차례차례 방주 안으로 들어갔어. 새들은 날아서 방주 안으로 들어갔단다. 황새 두 마리, 참새 두 마리, 앵무새 두 마리. 모든 동물들이 암수 한 쌍씩 방주 안으로 들어갔어. 그렇지만 동물들은 서로 으르렁대며 싸우지 않았단다. 모두 평화롭게 방주 안으로 들어가 자기 자리를 찾아갔어. 모든 동물들이 주인이신 하나님께 잘 순종한다는 것을 단번에 알 수 있겠지? 동물들이 차례차례 방주 안으로 들어간 후 노아와 그의 아내도 방주로 들어갔단다. 셈과 함과 야벳과 그의 아내들도 방주 안으로 들어갔지. 이제 모든 사람이 방주 안에 다 들어간 거야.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직접 닫아주셨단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 처음에는 보슬비처럼 내렸지. 그러다 점점 빗발이 굵어졌어. 땅에 물이 고이고 금방 작은 연못이 생겼어. 그 연못은 점점 커지더니 드디어 호수만큼 커졌어. 그러자 방주가 물에 약간 뜨기 시작했지. 비는 쉬지 않고 계속 내렸단다. 집들이 하나 둘 물에 잠기기 시작했어. 나무들도 잠겼어. 노아 가족이 탄 방주는 물에 둥둥 떠다녔지. 노아는 방주를 조종할 수 없었어. 배를 조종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셨단다. 노아 식구들은 안전한 방주 안에 편안히 있기만 하면 되었단다. 무려 사십 일 동안 비가 내렸어. 높이 솟아있던 산들도 물속에 잠겼단다. 온 세상이 큰 바다가 되어 모든 것이 물속에 잠겨버렸지. 그 바다 위를 노아의 가족이 탄 방주가 둥둥 떠다니고 있었어. 마침내 비가 멎었어. 그래도 물이 줄어들어 땅바닥이 드러나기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렸단다. 처음에는 산들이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어. 노아 가족과 동물들이 탄 방주는 어떤 산자락에 이르러 사뿐히 자리를 잡았단다. 노아는 이런 생각을 했지. 이 물이 언제 다 빠지려나? 나무들을 볼 수 있으려면 앞으로 얼마를 더 기다려야 할까?
노아는 바깥을 볼 수가 없었단다. 창문이 너무 높은 곳에 있었거든. 대신 노아는 크고 검은 까마귀 한 마리를 새장에서 꺼냈단다. 그리고 그 까마귀를 창문을 열고 밖으로 날려보냈어. 까마귀는 방주 위를 빙빙 돌며 날더니 저 멀리 사라져버렸단다. 아마 먹이도 찾고 둥지를 틀 만한 곳도 찾은 모양이야. 까마귀는 생명력이 강한 새란다. 이번에 노아는 비둘기 한 마리를 꺼내왔어. 그리고 창문을 통해 비둘기를 밖으로 날려보냈지. 그러나 그 비둘기는 곧 돌아왔단다. 아마 비둘기가 좋아하는 먹이인 씨앗 같은 것을 찾을 수 없었나 봐. 땅에 씨앗이 없는 것을 보면 땅이 아직도 축축하게 젖어 있나 봐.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 노아